미안하면 다야? 내가 얼마나 속상했는지 알아, 이 바보야?
주희야, 나는 네가 너무 보고 싶었는데 네 목소리가 너무 듣고 싶었는데.
좋아해. 좋아해, 승천아. 맨 처음 봤을 때부터 지금까지 나도 너 좋아해. 나 이 말 너무너무 하고 싶었어.
언제나 그대를 바라보죠. 영원히 내 곁에 머물러요. 내 품속에 오직 한 사람 It's only you.
강나서 걸었어. 뭔가 그리워서
팀장님!
말없이 멈춰서 있어.
네?
좋아해요.
한참
희선 씨.
제가 팀장님 좋아해요. 알고 계시잖아요, 팀장님.
한 번 스쳐 지나가
뭐 어떻게 해달라는 거 아니니까 부담 가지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
모든 나의 행복이 오늘의 나를 작아지게 해.
너 나 진짜로 좋아해?
응. 좋아해.
음, 얼만큼?
어, 얼만큼? 얼... 너가 딱딱해서 이빨 부러질 것 같은 찍먹을 좋아해도, 아니면 뭐 이건 치약이지 싶은 민초를 같이 먹자고 해도, 아니면 피자에 이 파인애플 올려 먹으라고 해도 좋아. 너가 엄청 좋아.
헐, 미쳤구나.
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고백하려고 멋진 말도 되게 많이 준비했는데 지금 그 머리가 안 돌아가. 오한별이. 그러니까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를 만큼 너가 좋아.
어. 감사합니다.
저 할 말 있어요. 좋아해요. 너무 좋아해서 제 속이 꼭 병든 것 같아요.
저도 안 될 것 같아요.
그렇게까지 나한테 마음이 하나도 없습니까? 알겠습니다. 그럼 다시 고백하죠. 나 신하리 씨, 당신 좋아합니다. 나 포기 안 해요. 거절하면 또 고백하고 계속 고백할 겁니다. 언젠가 나 좋아질 때까지. 그러니까 신하리 씨도 마음 단단히 먹어야 될 겁니다.
나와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라는 거 내가 뻔히 다 아는데 왜, 왜 자꾸 욕심나게 만들어요. 나 좋아하지 말아요. 더는 다가오지 말아달란 얘기예요.
하리 씨가 걱정하는 일 일어나지 않게 내가 노력할 겁니다. 그러니까 내 옆에 있어요.
몰라.
누군데? 내가 아는 애야? 누구?
너. 나 먼저 너. 내가 좋아해.
아, 야, 너 왜 그래? 얘들아, 아니야. 청산이 장난치는 거야. <laughs> 쟤 유치원 때부터 짝꿍이고 옆집 살아서 그런 거지. 그런 거 아니야. 장난치지 마라.
장난 아니야. 여섯 살 때부터 지금까지 십이 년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너 좋아했어. 앞으로도 그럴 거고.
대박.
질척대지 말고 결정하자.
우리 사귀어요.
다칠 건데.
날 다치게 안 하려고 하면 되잖아요. 시간 줘요? 생각해볼 시간?
어느 차가운 밤 너를 처음 본 그날처럼 가슴에 내려앉았지.
아니.
귓가에 울리던 마지막 너의 인사에 따뜻한 목소리 잔잔히 맴도네.
팀장님 저 좋아하세요?
어. 아, 안방 창문은 경보기 테스트하려고 열어놨으니까 알아서 잘 닫아라. 어, 간다. 어, 어, 그래.
대체 언제부터예요? 아, 저 기획일 때 왔을 때부터? 그때가 언제야? 오 년 전? 그럼 팝업스토어에서 구해준 것도 저 좋아해서 저만 보고 있었던 거예요? 아니 나 좋아하면서 계단에서 넘어질 땐 그때 왜 안 잡아준 거예요? 그때 제가 얼마나 창피했는지 알아요? 빌리 피엠에스 때도 그래. 아니 좋게 말해주면 알아듣는데 사사건건 화내고 소리 지르고. 아니 어떻게 좋아하는 여자한테 그럴 수 있어요? 팀장님 사이코패스예요?
야, 홍예술.
아, 그, 그러니까 제, 제 말은.
다 물어봤어? 좋아한 건 너 입사했을 때부터였던 것 같은데 내가 인지한 건 솔직히 얼마 안 된 것 같고, 팝업스토어 때 일은 뭐 좋아하는 감정 때문이었다기보다는 상황상 본능적이었던 것 같고, 계단에서 안 잡아준 건 그날 내 컨디션 때문인데 뭐 어차피 자세히 얘기해도 넌 모를 것 같으니까 일단 패스. 그리고 또 뭐 있었지? 아, 사이코패스냐고? 글쎄, 난 사적인 감정과 공적인 일을 구분했을 뿐인데 나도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일도 잘했으면 그렇게 화내고 소리 지를 일 없었을 텐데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해.
툭하면 모여서 무서운 얘기를 했어요. 내가 자기들 경쟁 상대가 되면 나 말고 우리 엄마를 망가뜨릴 거라고. 그래서 그 뒤로 아버지랑 계속 싸웠어요. 그래야 엄마가 안전하니까. <laughs> 미안해요. 괜한 얘기를 했네.
아니에요. 저도 진지한 거 알러지 있는데 고마워요.
아니, 내 멋대로 떠든 건데요. 뭐.
진심으로 사과한 거잖아요. 엄마 이름 미안했다 말하는 게 더 쉬운데.
가끔 보면 너무 어른이야, 최상아 씨는.
너무 과거의 기억에 갇혀있지 마요. 그쪽 너무 멋있게 잘 컸으니까. 지금만 살아요.
진짜요? 나 진짜 그냥 지금만 살아요? 나 진짜 그냥 앞뒤 생각 안 하고 최상은한테 직진해도 돼요?
아니 근데 지금 이거 이거는 좀 고백 같은 거 아닌가?
네.
이럴 때는 좀 내숭 같은 게 좀 유리하지 않아요?
응, 몰라요. 안 배웠어요.
배워볼래?
응? 바빠가지고.
간호사님,
네.
나 그거 좀 보여주면 안 돼요?
뭐?
죽음이 모든 것을 끝내는 것은 아니다.
그러니까 죽음에 자꾸 그렇게 관심 갖지 말라고, 윤규래 씨. 응? 아직 그 정도는 아니야.
네가 뭘 알아?
네가?
그래, 네가.
이씨. 반말. 아프니까 오늘만 봐준다. 아들아, 아빠가 많이 아파. 음.
저기 서연주.
서연주? <laughs> 그래. 오늘만 봐준다고 하니까 반말 되게 하고 싶으신가 본데.
좋아해.
이렇게 자버린다고?